예, 안녕하십니까. 영화 영을 만든 박광배라고 합니다. 하도리에 살고 있습니다. 영, 영화 기억 나시나요? 예, 거기서 장애가 있는 친구 역할 연기를 처음 해봤습니다. 네, 거기 노래도 제가 했습니다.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는요, 이 차 세계대전에 수용소로 끌려가는 누나하고 남동생이 있었는데, 남동생이 끌려가는 도중에 신발을 한쪽을 잊어버린 거예요. 남동생한테 굉장히 심하게 화를 내고 심한 말을 했는데, 그 말을 한 그날이 동생과의 그 마지막 날이었답니다. 그래서 그 누나는 평생 동안 그 날을 후회하면서 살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저도 가족에게 가끔 심한 말도 했었고 싸우기도 하고, 가족에게 제가 제일 심한 말을 많이 했더라고요. 영화도 영이라는 그 단어의 뜻은 제주어로 지금, 뭐 곧, 뭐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이름을 붙였는데, 이가 가까이 있는 바다, 자연, 가족, 어, 친구들이 항상 영원할 것 같은데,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얘기하고 심한 말도 하고, 오늘 지금이 사람, 이 자연, 이 바다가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 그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심하게 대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 지금을 살아가면 어떨까? 이 바다, 친구, 가족에게 좀 더 따뜻하게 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저쪽에 형 역할을 하신 분 저기 앉아 계십니다. 아, 동생, 자, 동생 역할, 동생 일어나서 한번 인사해 주시죠.
저희 조경진 씨입니다.
제가 다니는 수영장의 안전요원이십니다.
어렵게 섭외했습니다.